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자, 14년 경력의 실전투자대회에서 다수 우승한 최강진 전문가가 오늘도 재미있게 영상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요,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미국 증시 먼저 보실 텐데요. 다우산업, 나스닥 종합이 모두 다 하락으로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 외에도 다른 지수들도 같이 하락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그 이유로는 첫 번째, 인플레 우려와 함께 국채금리가 급등을 했죠. 자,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침공 관련한 이러한 전쟁 이슈가 지속이 됨에 따라 원자재 수급이 글로벌적으로 곡물이라든지, 그죠? 그리고 차량용 반도체라든지 그리고 가스라든지 이렇게 종합적으로 인플레 현상을 부추하고 있기 때문에 완전하게 악재가 사라지지 않는 이상은 주가가 이렇게 등락폭을 반복을 하면서 이제 어려운 장을 계속해서 이겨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러한 어려운 장 속에서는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으로 이 특별 섹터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면서 수익을 낼 줄 아셔야 되는데요. 자, 오늘도 원자재 인플레이션의 영향으로 펄프 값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제지 관련주인 이 무림페이퍼가 급등을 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단타 관련주로 이렇게 무림페이퍼 종목을 시초가 매수 사인을 제가 드렸는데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 매일매일 이렇게 제가 세력들의 수급과 그리고 동향을 파악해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 아침 제가 단타 이벤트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러한 단타 종목 같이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자, 계좌를 보시면 저렇게 무림페이퍼 5% 수익을 안겨드렸고, 8시 50분부터 55분 사이에 일괄적으로 제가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한테는 매일 아침 이렇게 종목명을 같이 8시 50분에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시초가에 정확하게 8시 55분에 매수만 걸어주셔도 9시에 장이 시작하고 자동 체결이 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나는 바쁘다, 손이 느리다 하시는 분들 상관없이 손쉽게 이렇게 매일 아침 5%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도 이렇게 매일 아침 5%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단타 종목 제가 이벤트로 이렇게 무료로 드릴 때 모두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장이 어려울 때 이렇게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항공 관련주를 제가 분석을 할 텐데요. 자, 지금 발표가 나왔죠. 사회적 거리두기 전면 해제라고. 자, 2년 1개월 만에 드디어 우리가 사적 모임과 영업시간, 집회 및 종교시설에 대한 인원 제한을 해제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요. 자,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자로서 어떤 종목이 올라갈 것인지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데요. 자, 일단은 이 리오프닝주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항공주 중심으로 여러분들께 종목 분석과 함께 차트 기술적으로 좀 분석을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사적 모임이 풀리면서 이렇게 앞으로도 여행 관련주가 조금씩 상승을 하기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기사 또한 이렇게 항공주가 조금씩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대한항공, 제주항공 등 자, 외국인 기관이 계속해서 순매수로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자, 일본과 중국은 아직 reopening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리겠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미 너무나 빠른 한국인들의 자, 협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엔데믹이죠. 팬데믹이 아니라 엔데믹으로서 이러한 리오프닝주가 강세가 되고 있는 상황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길목에 서서 먼저 자, 수익에 대한 선점을 해놓는다면요, 지금부터 2배 이상 그리고 3배 이상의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꼭 잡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 오늘 제 영상을 보신 건요, 정말로 행운이라고 생각하시고 지금부터 차례차례 준비를 하셔서 앞으로의 큰 수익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사를 먼저 살펴보시면 이제 코로나19로 닫혀있던 하늘길이 열리면서 항공주들이 꿈틀거리고 있다. 그래서 입국자들도 자가격리 의무 해제로 해외여행에 대한 기대감이 한껏 부풀어 오르면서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꾸준하게 유입이 되고 있죠. 자, 그래서 코로나19랑 함께 겹쳐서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이 항공기들이 계속해서 업무가 많이 중단되면서 축소가 됐었죠. 자, 그만큼 자, 제주항공과 티웨이는 지금 몽골 황금 노선이라고 해서요, 지금 기존에 없던 새로운 노선을 추가하면서 조금 더 경쟁력을 미리 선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러시아의 사태로 인해서 우리가 앞으로 여행을 갈 수 있는 그러한 노선 구간이 계속해서 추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여행 관련, 특히 항공 관련 사업이 앞으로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도록 매출이 증대될 수 있는 파이프라인이 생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이렇게 항공 관련주를 계속해서 여러분들 눈을 여겨볼 필요가 있겠고요. 자, 반면에는 이렇게 대한항공 목표가가 낮출 필요가 있다. 화물 운임도 하락하고 유가도 상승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지만요, 여러분들 화물 운임이 하락을 한다고 주가가 떨어질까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건 잘못된 상식인데요. 자, 기자가 왜 이렇게 기사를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유가가 상승하면 뭐 그럴 수 있겠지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유가가 상승하면은 이 비행기 운영을 하는 사람들은요, 그만큼 항공 가격을 높이면 돼요. 그래서 전적으로 피해를 보는 건 고객이지 항공사가 아닙니다. 자, 실제로요, 이 화물운임이 내려갔다고 해서 지금 항공사가 피해를 볼까요? 아니죠. 피해를 본 거는 결국에는 고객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하면요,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화물이 화물 비행기만 실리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타고 다니는 일반 비행기에도 이렇게 자, 날개 보이시죠? 이 아랫부분에 짐칸이죠. 이 짐칸에도 일반 여객기에 수송을 하면서 운임비를 받습니다. 자, 하지만 이 코로나19로 중단되었던 이러한 여객기 노선이 다시 한번 하늘길이 열리면서 아까 보셨죠? 노선들이 추가가 되면요, 새로운 이동수단, 즉 화물을 이동할 수 있는 수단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주 1회 화물기로 움직였던 이러한 캐파를 이제는 주 5회 여객기를 동원해서 매일매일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화물 운임이 떨어진 대신에 더 많은 운임의 파이프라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밀렸던 이 물류 비용들이 다시 한번 돌아오면서 수급이 그리고 매출이 증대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 기사는 제가 봤을 땐 좀 잘못된 기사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 지금 항공사들이 조금씩 자, 운항을 확대를 하면서 여기에 짐칸도 실리고, 자, 물론 운임이 싸지는 대신에 그만큼 고객들이 늘어나고 다양한 이 루트를 통해서 더 많은 스케줄을 통해서 이 여객기, 즉 화물 운송이 활발해진다라고 보면요, 결국에는 업황이 좋아지고요, 거기에 대한 수급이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기사도 다시 보시면요. 자, 수급이 몰리는 것은 국제선 여객 운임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된 것으로 보이고, 자, 대한항공으로 계속해서 국제선에 대한 코로나19 급감으로 인해 여객들이 어닝 서프라이즈를 낼 수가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정확한 기사입니다. 자, 그만큼 2분기부터는 해외 입국자 격리 해제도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수급들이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라도 이 길목에 서서 수익을 챙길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종목을 보시면요. 첫 번째 대한항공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대한항공 수급 아주 좋죠. 그래서 파동을 한번 그려보면 이렇게 지지선을 타고 저점에서 자, 상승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파동으로 점차 점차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를 하면서 계속해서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조금 더 차트를 좀 확대해서 보면요. 앞에 있는 매물대가 점차 점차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은 이 앞에 있는 이 매물대만 소화를 하면 최고점을 자, 경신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자, 하지만 상승을 하면 이렇게 저항에 부닥쳐서 다시 한번 주가가 자, 내려가면서 이 계단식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자, 주식을 할 때는 이 상승과 하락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를 가지고 전략을 짜셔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만큼 여러분들이 이러한 대응 시나리오를 갖기 위해서는 제가 준비한 이 항공 관련주 제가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상단에 제 개인번호로 010-7912 8657로 여러분들이 딱 항공 이라고 문자 주셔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대응 시나리오와 함께 여러분들이 자, 목표가 그리고 여러분들 궁금하신 이 실시간 상담을 제가 100% 자, 무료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회가 있을 때 여러분들이 이러한 이벤트를 참여하셔서 꼭 같이 자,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절대로 혼자면요, 이렇게 상승 후에 여러분들 자, 매도 못 하시고 들고 갔다가 여기서 매도하시고 다시 올라가면 다시 매수하시면서 이렇게 엇박자로 여러분들이 혼자 이렇게 실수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저와 함께 이렇게 항공주 공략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다음 달 최대 3천억 규모의 회사채를 발행할 만큼 지금부터라도 자금을 좀 끌어모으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달 만기가 도래하는 회사채 차환을 위해서 이러한 회사채를 발행을 하고 있지만, 이러한 회사채 발행을 통해 자본을 확충하고 있고, 지금 코로나19가 풀리면서 이러한 자본을 통한 공격적인 투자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게 좋은 매출에 영향으로 끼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이러한 대한항공을 이렇게 눌렸을 때죠. 이 바닥에 눌렸을 때부터 자, 매수를 하신다면요. 자, 충분히 수익을 지금부터 2배 그리고 3배 이상씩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 항공 카톡방 오셔서 여러분들 이러한 매매 시나리오와 매일매일 제가 업데이트하고 있는 이 목표가 함께 받아보시고, 자, 궁금하신 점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자, 질문하신 다음에 자, 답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대한항공주는 좀 길게 같이 투자하시면서 뭐 3개월이든 뭐 6개월이든 이렇게 분기별로 좀 들고 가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좀 단타로 수익을 내실 필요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매월 드리는 이 추천주 이벤트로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다각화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조금 더 수익 파이프라인을 다양하게 자, 가져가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4월 무료 추천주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3월 무료 추천주 이벤트로 보성파워텍 종목을 추천드렸었고요. 자, 매수가 보시면 5,200원 이하에 정확하게 3월 4일날 이렇게 눌림목을 확인하고 제가 문자로 이렇게 3월 4일 자, 숫자 3, 3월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 모두에게 보성파워텍 5,200원 매수하라고 이렇게 문자와 그리고 그림과 함께 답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바닥에서 벌써 80% 이상 자, 벌써 급등이 나왔고요. 4월에도 이러한 무료 추천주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제가 종목명과 그리고 매수가를 따로 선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러한 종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7912-8657로 여러분들 숫자 4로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종목명과 매수가 자, 문자와 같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러한 이벤트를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에 대한 이 파이프라인을 다각화시키면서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이 단타 종목도 그리고 4월 이벤트와 함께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실력과 그리고 단타와 그리고 4월 이벤트로 수익을 챙겨가시고 또 성장을 하셨으면 좋겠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제 영상을 보시면서 좀 얻어가는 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따로 광고도 없죠. 자, 그리고 그만큼 자, 상업적인 면이 없는 자, 영상이기 때문에 주식 유튜브로서 여러분들이 같이 이렇게 단타 이벤트 있을 때마다 그리고 4월 이벤트 있을 때마다 자, 수익을 좀 챙겨가는 그러한 성공적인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요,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